네, 제이제님 안녕하세요. 쉐즈님, hi. Hi. 쉐즈님, 오늘은 순찰 안 도시나요?
오늘은 순찰 안 도시나요?
은유님 안녕하세요. 왜 그랬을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왜 그랬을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소리 증폭돼요? 나요? 이제? 괜찮나요? 소리 괜찮아졌나요? 아, 네. 고맙습니다. 저 칼, 저 소말리 얘기나요? 소말리 칼 맞았었대요. <laughs> 소말리 칼 맞았었대요. 소말리 다른 나라에서 칼 세 방인가 <laughs> 맞았었대요. 용마님, 뱅TV님 어디시냐고 묻네요. 아, 용마님 나 전화 올 때마다 깜짝깜짝 놀래요. 아, 용마님이다 하고. 그 전화 오면 뭐라 그러는지 알아요? 나무위키 외국 유튜버 고소 사건 봐보세요. 난리 났죠? 다른 나라요. 엮어서 당한. 어떤 14만 유튜버 고소했다가 명줄 기네.
칼 한 3번 맞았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소말리가 사람이 접근만 하면 막 뒷걸음질 치면서 무조건 한 3m 밖으로 떨어져 있어요. 되게 막, 겁을 내. 얘가 주머니에 뭐 있나 없나 그것부터 보느냐고 막 되게 두려워요. 그러니까 뭐죠? PTSD 그런 거 와가지고 사람이 다가오면 깜짝깜짝 놀래요. 깜짝 놀래요. 예. 소말리 노래에 대해서 나왔네요. 보셨나요? 아직 못 봤습니다. 조니 소말리 노래 뭐 맞고 뭐하고 뭐 이런 내용일 것 같은데요, 보나마나. 네. 테레지 아닌 칼이라뇨. 같이 보죠. 음성 깨져요? 지지지지직 노이즈 장난 아니. 아, 그래요? 왜 그러지? 저것 때문에 그러나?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그러나 보다. 예, 칼 많이 맞았었습니다. 걔 한 3번 맞았대요. 3번. <laughs> 3번. 근데 뭐 맞았다는 게 뭐 진짜 맞은 게 아니라 뭐 어떻게 된 거겠죠. 아, 그래요? 왜 영상, 왜 음성이 깨지지? 계속 깨져요? 컴퓨터 켜놔서 그러나? 이거 꺼야 되나? 꺼봐야 되겠다. 껐어요. 컴퓨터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아, 장례식 명곡 검색하면 나와요. 장례식 명곡. 조니 소말리 장례식 명곡. 한번 쳐볼까? 나오나? 김선홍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니 소말리 장례식 명곡. 소말리 어디가? 소말리 어디가? 일본 오사카 장례식 명곡, 장례식 명곡. 아휴. 162kg, 162cm, 59 나오네. 왜 자꾸 음성이 깨져? 왜 그러지? 이거 꺼나? 됐나? 소말리 어디가?
그 뭐야, 달근이님이 저거 그걸로 티셔츠 만든다 그러던데요. 그 저 뭐야, 시청자님들 구독자님들이 얘기해가지고 농담인 줄 알고 가서 봤더니 커뮤니티에 진짜로 그거 올려놨더라고요. 아, 왜 그러지? 음성이 먹혀? 음성이 왜 먹히지? 어디 갔지? 어디 갔지? 뒤로 한번 이렇게 했다가 다시 와야 되나? 잠깐. 가을님 안녕하세요. 다시. 다시. 방위지구대 경찰들이 유튜버들 스토커로 고소한다는데 된 건지. 방위지구대 경찰들이 우리를요? 왜? 우리가 자기들을 <laughs> 우리가 자기들을 스토크한지 아는 건가? 저, 그래서 162로 나오는데요. 지금 요 인터넷 검색해 보니까 162에 59kg. 162에 59kg. 아, 진짜 음성이 늦게 가네. 이게 영상이. 예, 162에 59kg. 그렇게 나오네. 아니, 소리 이거 아직도 계속 찌지직해요? 깨지고. 162에 59kg. <laughs> 행크랑 전화데이트 보고. 잠깐만, 껐다가 다시 끌게요. 이거 뭐 잘못됐나 보다.